항상 비밀로 간직하는 것이 더 좋은 다섯 가지. 항상 비밀로 간직하는 것이 더 좋은 다섯 가지 비밀리에 공유했지만 사람들로 인해 나의 정보가 밝혀지는 것이 싫다면 애초에 내가 스스로의 프라이버시를 상대방에게 넘겼으면서 왜 그들을 경멸하는 것인가? 때로는 안전을 위한 것일 수 있으며 스스로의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서나 정서적 및 심리적 균형을 보호하기 위한 것일 수도 있다. 어떠한 이유이든 간의 삶의 특정한 측면은 그 누구와도 공유하지 말고 비밀로 간직하는 것이 더 좋다. 우리 모두는 사회적 및 정서적 유대관계를 갖게 되면 상대방을 신뢰하게 되기 때문에 특정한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특히 우정 혹은 사랑의 경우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것이 특징이다. 그렇지만 우리 자신이 심리 건강을 돌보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정체성에 대한 특정한 보호 경계를 설정해야 한다는 점을 이해해야 한다. 특정한 장애를 앓고 있지 않는 한 필터링을 거치지 않고 자신의 생각, 느낌 혹은 인지를 전부 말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따라서 스스로의 보호 장벽을 제거하고 주변 사람들과 모든 것들을 공유하는 것 또한 적절하지 않다. 이 글에서는 어떠한 측면, 관점 및 개인적인 역학을 나만의 비밀로 간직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한다. 계획, 꿈 또는 프로젝트 누구와 공유를 할 것인지를 주의하자. 우리 모두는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갖고 있으며 경우에 따라 누군가와 상의하는 것을 좋아하기도 한다. 추후에 특정한 이유로 인해 우리는 그 목표를 제쳐두거나 연기하거나 포기할 수도 있다. 불행히도 이러한 사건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를 비판하는 원인이 될 수 있다. 그들은 이를 우리가 포기를 하며 무언가를 위해 맞서 싸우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증거로 사용할지도 모른다.
또 다른 경우에는 다소 복잡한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 우리와 가까운 사람들이 똑같은 목표를 설정하며 자신들의 욕구로 차지하려고 하는 경우이다. 이러한 이 유혹은 또 다른 이유로 인해 너는 그 일을 할 수 없을 거야 혹은 너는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 거야 와 같은 부러움 혹은 비판적인 말, 우리의 삶의 목표를 보호하며 재량권을 행사하는 것이 가장 좋다. 소리 소문 없이 집요하고 지속적이며 신중하게 노력하는 것이 더 나은 결과를 불러올 것이다. 별표 참고, 글, 오늘 항복하면 어제의 노력이 쓸모가 없어진다. 이. 친구나 가족과 관련된 것들은 비밀로 간직하자. 우리의 영역보다 상대방의 영역에 속하는 모든 것들은 나의 것이 아니다. 따라서 우리 마음대로 공유해서는 안 된다. 이는 매우 필수적인 사안이다. 친구, 가족 혹은 동료와 관련이 있는 일이라면 그 무엇이든 간에 내가 지켜야만 하는 보물과도 같이 여겨야 한다. 그 어느 것도 제삼자에게 공개될 수는 없다. 그 어떠한 것도 위반해서는 안 된다. 그들이 겪은 일, 고통을 받은 일, 그들의 삶의 방식, 그들이 웃었던 일 혹은 울었던 일 모두 말이다. 마찬가지로 그 누구도 우리의 비밀을 남에게 밝힐 수 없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요구하는 것이 이상적이다. 정서적 삶의 친밀함. 간혹 매우 가까운 친구에게는 성생활이나 파트너와 함께 경험하는 은밀하고 사적인 정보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망설이지 않는 경향이 있다. 처음에는 이러한 현상이 지극히 평범하고 웃기거나 훌륭하고 확실히 자리를 잡은 우정의 반영으로 보일 수 있다. 그렇지만 연인 사이의 가장 중요한 디테일이나 침실 생활을 드러내는 습관은 갖지 않는 것이 더 좋다. 우리의 일상생활의 일부인 관계의 특정한 측면에 대해 논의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렇지만 우리가 말한 것처럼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존중의 기본적이며 필수적인 원칙으로 인해 남이 출입을 할 수 없는 분야가 있다.
별표 관련 글, 관계 경계선 확립하기 사. 우리가 하는 많은 생각은 자기 자신만이 알고 있어야 한다. 개인적인 세계의 특정한 측면은 남들에게 드러내기에 곤란할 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에는 설명을 할 수도 있다. 우리가 정의할 수 없는 특정한 감각, 직감 또는 예감을 경험할 때가 있다. 예를 들면 스스로에게 특정한 임무를 피해야 한다고 알려주는 것들이 있다. 이러한 직감은 우리에게 저 길이 아닌 그 길을 가라고 알려주거나 주어진 순간에 그 장소를 떠나거나 어떠한 물건을 사야 한다는 것 등을 알려준다. 단순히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실이 있다. 이를 우리가 설명할 길은 없다. 만약 설명을 한다면 상대방은 이에 대해 알아듣지 못하거나 우리에 대한 잘못된 인상을 갖게 될 가능성이 높다. 선행과 훌륭한 행위. 이천일 년에 내가 해변에서 익사할 뻔한 사람을 살려줬어. 작년에 나는 우리 어머니가 알츠하이머 병으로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보살펴드렸어. 나는 우리 할머니와 할아버지 집에 있는 냉장고를 음식으로 가득 채워드리고 매일 집을 좋은 상태로 만들어드리고 있어. 내가 자선 단체와 협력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니? 나는 유기동물 열 마리를 구한 적이 있어. 이러한 일들은 비밀로 간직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로 인해 거만함을 느끼지 말고 언제나 신중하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다. 이런 행동을 하는 좋은 사람들과 영웅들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다. 사실은 영웅적인 행동이라기보다는 우리 모두가 수행해야 하는 일반적인 행동이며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 아닌 스스로의 질을 높이며 자신의 마음을 보람있게 만드는 것이다. 별표 참고 글, 해로운 가족 관계에서 벗어나기 따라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를 보여줄 필요가 없다. 때로는 이에 대해 언급을 할 필요조차도 없다.